안녕하세요. 오늘은 축구 얘기가 아닌 다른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올해 초부터 제가 준비했던 이천이십오 년 노인 스포츠 지도사 자격증 취득이 이제 정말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필기시험을 준비할 때만 해도 아, 내가 이 자격증을 진짜 딸 수 있을까? 하는 의구심이 들었었는데요. 어느덧 실기시험, 구술시험 다 통과하고 지금은 경희대학교에서 예순여섯 시간의 연수과정을 밟고 있습니다. 이 연수가 끝나면 스물네 시간의 현장 실습이 남아있고요. 마지막으로 보고서를 제출해 통과하면 십이월에 정식으로 노인 스포츠 지도사 자격증을 받게 됩니다. 거의 일 년에 걸쳐 도전하는 국가 자격증인 건데요. 과정이 절대 만만치 않습니다. 사실 카톡에 있는 선배들 말로는 실기시험까지 합격하면 구십오 퍼센트는 끝난 거라고 하고요. 연수는 그냥 시간 때우기 식이라고 했는데 막상 제가 들어보니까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연수는 굉장히 유익했고요. 아주 좋은 정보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리고 강사분들도 되게 유명하신 분들도 많이 오셨어요. 게다가 이제 저희 연수생들의 평균 연령대가 좀 높아서 그런지 학구열이 정말 대단했어요. 조는 사람 거의 없었고, 강사님들께서도 이렇게 열심히 수강하는 연수생들 처음 본다고 아주 칭찬을 아끼지 않으셨습니다. 저 역시 개인적으로 굉장히 큰 만족을 느꼈고, 노인 스포츠 지도사의 전망을 내다볼 수 있는 아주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이 노인 스포츠 지도사 자격증을 따면 바로 병아리처럼 여기저기 뛰어다니면서 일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아, 현실은 조금 달랐어요. 자격증을 딴다는 거는 병아리가 되는 게 아니라 그저 알로 다시 태어나는 거에 불과하더라고요. 그래서 껍질을 깨고 나오는 노력은 결국 제 몫으로 남게 되었는데, 아직 노인 스포츠 지도사라는 직업군은 우리 사회에서 낯설고 인식이나 인프라도 걸음마 단계에 머물러 있는 것 같아요. 자격증을 딴다고 해서 곧바로 일을 할 수 있는 자리는 쉽게 주어지지 않을 것 같더라고요. 그렇다고 어렵게 취득한 자격증을 장롱 속에 묻어둘 수는 없겠죠. 모든 자격 분야에서 중요한 건 결국 인맥입니다. 그런데 이 노인 스포츠 지도사 분야에는 뭐 뚜렷한 선배의 개념이 없기 때문에 앞으로 정보를 나누고 서로에게 힘이 되어줄 사람은 함께 연수받은 동기들 뿐이 없을 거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번 경희대 연수에는 무려 백 명의 동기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뭐 군대를 다녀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동기가 많은 군번은 언제나 가장 힘이 있었어요. 그 부대에서. 뭐 이처럼 백 명의 동기들이 하나로 뭉친다면 앞으로 활동하는 데 큰 힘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프리카에 이런 속담이 있죠. 빨리 가려면 혼자 가고 멀리 가려면 함께 가라. 이천이십오 년 노인스포츠지도사 경희대 연수 동기 여러분, 여기까지 오시느라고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혼자가 아니라 함께입니다. 앞으로 오래 그리고 멀리 갈 수 있는 든든한 동기생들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노인스포츠지도사 자격증 취득에 관련된 도전기와 정보에 대해서 자세히 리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